치맥 진짜 이해가 안 돼. 치킨은 콜라지, 제로 콜라지. 무슨 맥주야? 맥주는 치킨의 맛을 더럽힙니다. 소신발언. <laughs> 무조건 치킨은 제로 콜라를 먹어야 돼요. 이런 맛을 모르는 사람들. 그렇게 맛없는 것만 마셔가지고 어떻게 살아? 먹을 줄 몰라, 먹을 줄 몰라 아주. 제로 콜라가 밍밍하다고? 제로 콜라 제일 맛있는데? 제로 콜라 한 번 빠지면 그냥 콜라 못 먹어요. 너무 부담스러워서. 제로 콜라는 이렇게 스며든다고요. 얘가 매력이 있어. 진짜 제로 맛있다니까요. 전 제로 콜라 중에 코카콜라 제로를 제일 좋아합니다. 기사 뜬다고? 기사 떠! 기사 떠! 나는 내 소신을 굽힐 생각이 없다. 제로 콜라가 제일 맛있어. <laughs> 얼음 넣고 한 잔 마시는 제로 콜라가 퇴근하고 얼음컵에 제로 콜라 따라 마시면 얼마나 맛있는지 아세요? 그거 진짜 중독 장난 아니에요. 제로 스프라이트가 맛있다고? 제로 콜라지. 맞아. 끝맛이 깔끔하다고요. 나의 마음을 아는 사람이 있다. 나 논란 항목이 <laughs> 이게 논란 될 일이야? 아, 그러니까 살이 안 찌지는 아니지. 제로 콜라 <laughs> 마시면 뭐 하냐고요. 다른 걸 다 먹는데. 제로 콜라 맛 왜 몰라? 왜 몰라? 이거 어떻게 모르냐고. 제로 콜라 탄산이 없다고? 이건 또 무슨 말이야? 제로 콜라 탄산 장난 아니에요. 아주 따가워요. 아, 저 이슬만 먹는 줄 알았다고요? 어머, 아니라고 하기도 뭐하고 <laughs> 맞다고 하기도 뭐하네요.